오월 이십오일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의 도전과 응전입니다. 초대교회의 내부와 외부에서 여러 도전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잘 응전하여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도 도전에 대한 교회의 응전인데 특별히 내부에서 일어난 도전입니다. 위기에 응전하기 위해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복음의 진리에 철저해야 합니다. 일 절을 보면 유대로부터 내려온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다툼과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유대로부터 온 사람이 주장한 모세의 법은 정확하게 말하면 관습입니다. 자기들에게 예부터 내려온 관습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에 얽매였던 구습이 모두 풀렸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을 분명히 알지 못한 이유로 교회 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과 달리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분명히 알았기에 그들의 주장에 동조하지 않고 반대했습니다. 이처럼 교회는 복음을 분명히 알아야 도전에 응전하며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복음의 진리로 논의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자 바울과 바나바를 비롯해 몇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로 보냅니다. 그곳에서 문제를 함께 논의하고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모여 많은 변론을 했습니다. 그 후 주요 지도자인 베드로가 일어나 발언합니다. 이처럼 교회 내에서 도전이 일어날 때 교회는 단지 힘으로 깔아뭉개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따라 논의하고 결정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도 당회로 모이고 공동의회로 모입니다. 더 크게는 노회와 총회로도 모여 논의하고 결정합니다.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세상에서 하는 일이고 교회에서는 복음의 진리로 논의하고 결정함으로 응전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도전받은 교회가 어떻게 응전하는지 보았습니다. 복음의 진리에 철저하며 그에 따라 논의하고 결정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도전에 응전하여 부흥하며 든든히 세워지기를 바랍니다.